응. 비닐봉지에 넣어야 되는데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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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울퉁불퉁해서 깎기가.
보니까 오늘은 어렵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구약에서부터.
봄에는 또 미나리죠. 이거 쫀득쫀득하니 맛있더라.
어우, 진하다. 오, 국수가 너무 길어가지고. 피자국수래. 정지 좀 해볼게. 맛있게 먹어요.
이게 색깔이 국수 색이 노랗다.
응?
국수 색깔이 노랗네.
응.
이게 치자국수?
피자국수래. 응. 야, 지난번에 이 열무김치랑 먹으면 맛있겠다. 열무김치가 구멍이 딱이네, 궁합이.
음.
돼지감자 깍두기 어때?
어?
돼지감자 깍두기?
아, 신선하네. 그 완전.
신선해? 갈치김치 캔 거네?
응?
갈치김치 그때.
음.
아이고, 이거 먹어봐. 대박, 스릴 있다, 스릴 있어. 와.
음.
완전히 뭐.
음. 다 튀었네. <laughs> 이 김치가 은근히 끌린다. 국수하고 딱인데? 당신은 밥은 많이 못 먹는데 국수는 많이 잘 먹네.
응?
응?
웃기는 왜 웃어요? 좀 당겨주세요.
품을 뻔했잖아요, 여보.
아유, 완전히 뭐.
문어하고 찰떡궁합이지, 미나리하고.